아, PVP 리덕보다 방어가 낫다고. 안 박힌다니까. 1대1 할 때는 리덕이 제일 구려. 다 떼골수 많은 애들한테 맞을 때나 좋은 거지. 네? 실험 결과가 나왔다고요? 실험 결과가 어디서 나왔어? 아, 인범이가 테스트했다고요? 내가 봤을 때는 그 에바 7서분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만약에 테스트했으면 나는 그냥 아예만 피웠을 것 같은데. 인범아.
아, 자고 있어. 내 지금 목이 아픈데 꼭 얘기해주려고 내가 실험해봤거든. 이게 기사가 씨발 리덕에다가 양검 차는 게 진리야.
아니, 아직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진짜. 내가 씨발 해봤다. 다 비교해봤다니까. 진짜 내가 뭔데?
무조건 방어야.
방어?
아.
아 방어인데 방어에 어차피 리덕 차면 방어도 같이 올라가잖아.
아예 미스가 나버리잖아, 방어 같은 경우.
어.
그리고
와, 형 아까만 형 방어 몇 방이야? 마이너스 149방이야?
근데 진짜 약간 조금 뭐라 그럴까, 이게 명중 안 되는 사람들은 아예 안 박혀버리거든, 사실. 아예 피격 모션 자체가 안 나와버려요.
아니 근데 내가 리덕의 중요성 이게 씨발 사기라니까. 형. 리덕이 좀 아니 14기야 이게 진짜 여기 내가 봤을 때 너무 아예 게임 자체가
너가 지금 리덕이 몇인데?
43.
43?
어.
PVP 리덕까지 포함이지?
아, 다 포함해가지고.
형이 지금 35네.
어. 차이 존나 심해. 이게 왜냐면 나중에 이게 월드가 열리잖아요. 그러면 씨발 저 떼쟁이라고 애새끼들 막 마발에부터 해가지고 존나 올 거라 막 이것저것 이런 새끼들.
맞지, 맞지.
그 새끼들 때문에 리덕셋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swap을 해야 돼. 내가 보니까 형 캐릭, 형 어차피 형은 컬렉션이 좋잖아. 그 형이 리덕셋만 좀 몇 개만 있으면 형은 무적이지. 내가 봤을 때 형 무적이야. 내가 봤을 때 진짜 형 캐릭 완전히 용이야.
아, 잠깐만. 잠깐만. 내가 리덕이 35가 아닐 건데? 드슬 변신 안 해갖고 그런 거 아니야?
<clears throat> 해봐봐.
아, 아니구나. 일 올라가는구나. 형이 36이네, 36.
제가 리덕셋에서 뭘 맞추냐면 반포갑옷하고 조장갑하고 수행목걸이하고 아, 막 이것저것 막 기본 내가 빗대기에 거기다 반지 세공하고 리덕셋 갖고 있는데 내가 봤을 때 형 진짜 천하무적이야. 그냥 아무도 몰라.
리덕이 답인가? 방어 너무 높은데 좀 내릴까? 야, 길몽아, 리덕이 낫냐?
아니 월드 열리는 걸 대비하는 거지. 월드 열리면 씨발 애새끼들 때로 몰려들 거 아니냐고.
근데 때로 밀려도 사실 뭐 AC 뭐 이거 방어도 좀 중요하긴 하거든.
형 캐릭이 안 넘어가야 되니까. 이게 리덕이 아주 좋네 좋아요. 시청자들하고 내 말 믿어요.
알았어, 형 지금 일단 그럼 한번 저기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
알았어.
아, 내가 봤을 적에는 난 무조건 방어라고 보거든. 자, 일단은 첫 번째로, 네? 왜 방어냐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은요. 네. 제가 지금 보시면은 드슬도 여러분들 여기 용돈 7층 가면은 피가 존나 많이 달어. 예? 몹한테. 타이완 노피케이, AC 테스트, 드래곤 타워 7, 노피케이는 씨바 새끼야. 뭐가 노피케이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 머리를 존나게 빰 쳐 맞으려고 이거. 아니 근데 뭐 이제 리덕도 물론 좋기는 하지만은, 네? 자, 내가 모였습니다. 나 리덕이 낫잖아. 근데 이거 풀박을 해도 난 피가 아예 안 되거든. 근데 보통 드슬 같은 경우는 피가 엄청 많이 나는 사람 엄청 많아요. 씨. 갇혔냐 여기 또. 아, 이게 AC 때문에 미스 엄청 뜨지. 에? 내가 여기서 용돈 7층에서 만피인 이유가 여기거든. 얘네도 나한테 미스가 뜨는데 유저라고 미스가 안 뜰까? 엄청나게 뜨거든 사실. 그거 맞잖아. 잠시만요. 도구 형님한테 좀 전화할게요. 아니 나는 용돈의 풀박스도 그냥 만피야. 근데 일반적인 드슬이 과금 좀 했던 드슬이 용돈 7층 가면 피 존나 많이 달아요. 나는 아예 박히지가 않아.
아니 리니지 짬밥이 몇 년이신데 아직도 방어가 리덕보다 우위하고 하십니까? 어우.
아니 진짜로 시청자분 여기 보시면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내가 만피인 이유야. 근데 약간 마이너 애들이 나를 만약에 친다, 이문신은 그냥 박히지가 않아요. 올미스 떠요. 아 잠시만요. 예, 전서버 지조님께 한번 전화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거는 도구 형님께 여쭤봐야지. 예 형님.
어.
아 죄송한데 혹시 그 통화 잠시 되십니까 님?
왜?
아 좀 형님, 그 지조 형님께 뭔가 여쭤볼 게 있어갖고 말입니다 형님. 아 형님, 그 인범이는 자꾸 기사는 무조건 리덕이라고 하는 상황이고 형님. 네, 형님 그 reduction 있지 않습니까?
아?
Damage reduction.
이 씨발 reduction이 뭐 이 개새끼야. 지금 이거 홀더 이어 플레이어 이 병신아 끊어. 저 새끼야 씨.
라인하르트 리젠 5분 전입니다.
미스 존나게 뜨네. 형 물약 안 먹을게. 물약 뺐다. 물약 안 먹는 중이에요 지금. 53렙이거든요.
임매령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답답해 리넴도 초반은 방어가 우선이었다. 커츠셋보다 데스셋이 갑이었.
인범이가 이긴 카베기사는 방어가 110방이었다고? 야 먼지 엄마야. 먼지 엄마가 명중 존나 높거든요? 나 트리플 써봐. 나스야 너 그만 치고.
문어가 리덕이 낮은 것도 아니고 여기서 어중간하게 리덕 가서 이도저도 아니면 더 망하지. 리덕은 방어 챙길 거 챙기고 올리는 게 기본.
트리플 계속 쏴봐. 뭐가 다 박혀요. 미스 존나 뜨잖아. 미스 안 보여요? 위에 미스 안 보이냐고. 효정이 지금 영웅 풀이야. 파괴장공에다가. 미스 안 보여? 변신 풀 컬렉션에 7파장. 자, 정확하게 오늘부터 정의를 내립니다. 다굴이 됐든 뭐가 됐든 방어구가 높이면은 리덕을 다굴로 맞아갖고 피를 절감시키는 것도 물론 좋지만은, 예, 뭐가 됐든 간에 미스가 최고예요. 미스. 예, 형님.
아, 문제야.
예, 아, 목소리가 안 좋으십니다, 형님.
아, 씨발. 드라 맞았어. 2억 5천만 골드.
아니, 뭐, 원래 뭐 결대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형님?
한 맞았다고. 야, 생각을 해봐. 잭 7하트 갖고 왔는데 씨발 8구 깔렸는데 하트 두 장이 뽀뿔에 빠꾸인데.
네네.
너 그런 카드 안 박어? 네가 배팅 주도권 있어.
박아야죠, 형님. 박아야죠, 형님. 네네네.
안 박어?
박아야죠, 형님.
아, 아까 왜?
아, 형님, 그, 일단 현 지금 리니지w 이제 그 지존으로서, 형님, 네, 형님께서 지존으로서 제가 좀 여쭤보려고요, 형님.
뭐, 네가? 어,
이게 인범이랑 지금 저랑 얘기 중인데, 인범이는 지금 리덕이 최고다. 근데 아니다. 역시 기사는 이 미스 이제 방어 칼 안 들어오는 거 있지 않습니까, 형님?
어,
방어가 최고다. 지금 이게 시청자분들은 계속적으로 지금 30분 동안 지금 이렇게 지금 논쟁을 하고 있는데, 일단 NC게임을 또 오래 하신 분으로서 현 지존으로서 형님의 생각은 좀 어떠신지.
어. 야, 문주야.
예.
인범이는 그냥 깡통이야, 깡통. 진 깡통이라고. 어?
아, 예, 일단.
야, 그냥 형말만 들으면 돼. 무조건 방어구야.
아, 무조건이겠습니까, 님?
아니, 방어구랑 빠따만 있으면 돼. 일단은 씨발. 아니, 때리는 게 일단은 미스가 떠야 될 거 아니야.
자,
안 박혀야 될 거 아니야.
시청자분 들었죠?
뭐 리덕이고 지랄이고 씨발 뭔 의미가 있어. 안 박혀야지.
자, 시청자분 들었죠? 이제 더 이상 리덕과 방어구는 더 이상 얘기하지 마세요. 불도그 형님은 PC 리니지 때 모든 거를 리니지 자체 풀 컬렉션이에요.
야, 문어야.
예.
혹시 지금 방금 형이 인범이 깡통이라고 한 거 목소리 방송으로 나갔냐?
아, 예, 지금 스피커폰 좀 하고 있습니다.
아, 씨발 새끼야. <laughs> 아,
아, 예, 알겠습니다, 님. 아, 인범아! 자, 인범이는 지금 1000만 다이하고, 도구형은 16,000 다이. 아! 일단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형님, 그 일단 현 지금 리니지w 이제 그 지존으로서 형님께서 지존으로서 제가 좀 여쭤보려고요, 형님. 네, 반갑습니다. 다들 어서 오세요. 자, 전 서버 지존, 네, 입장하셨습니다. 사실 뭐 지존을 지존이라고 칭하는데 뭐 잘못될 거는 없잖아, 사실. 맞잖아요. 아니, 지존을 갖다가 지존이라고 하지만 뭐라고 하겠어요. 도구형내 서버는 솔직히 컬렉하기 쉽지. 예, 저는 거기 서버였으면 진짜 풀 컬렉이에요. 여기가 진짜 좀 어렵지. 자, 제가 정확하게 팩트만 말씀드릴게요. 도구형이 컬렉션이 뭐 72%다? 아, 그러니까 저는 그냥 갔잖아요. 솔직하게 말했죠. 도구형한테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자, 시청자분들, 제가 지금 컬렉션이 69.86이거든요. 최대 MP 15. 예, 이거 최대 MP 10. 예. 아, 비각인 뭐 저기 무게 보너스 이런 거 있잖아. 그리고 뭐 원거리 명중, 원댐, 마댐, 아니 마법 데미지 1. 이게 컬렉션이냐? 아니 제가 여러분들 진짜 컬렉션 더 높이 올려줘요? 아니 이런 거는 바로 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나한테는 이게 컬렉션이 아니잖아요. 정확하게 멘트를 하잖아, 시청자분들. 이런 거 다 안 하잖아. 도구형 거는 이런 게 다 돼 있어요. 그래서 많이 나오는 거야. 팩트만 말할게요. 어거지 컬렉션. 뭐다가? 어거지 컬렉션. 예, 퍼센테이지 겉멋 컬렉션이라고 하면 겉멋 컬렉션. 자, 이런 거는 그냥 아무나 다 하는 거야. 이건 다 안 돼 있잖아. 아, 최대 MP 10, 7장궁, 뭐 7크루. 아, 이런 걸 누가 못해서 안 하냐고. 겉멋 컬렉션 안 한다고. 예? 아, 저는 도구 형님이랑 되게 너무 사이가 가깝고, 예, 도구 형님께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예, 그냥 제가 지존이기 때문에 지존이라고 하는 거야. 두 명의 지존이 있을 수는 없잖아. 맞잖아요, 여러분. 도구 형님께 뭐라고 하는 게 아니야. 아니, 지존을 지존이라고 하지. 그럼 뭐라 그래? 아니, 누가 나보다 더 지존인데. 아, 형님, 그 일단 현 지금 리니지w 이제 그 지존으로서 형님께서 지존으로서 제가 좀, 자, 시청자분들 혹시 도구형 어디 사는지 아시는 분 현피 갈라니까, 예? 페라리 그냥 씨바까 그냥 핸들 그냥 뽑아갖고 모가지에 그냥 걸어갖고 그냥 끌고 다닐라니까 그냥 깔끔하게. 어디 살아? 어?
형이 형, 저 잠깐만요. 이거 라인하르트까지만 할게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진짜로다가 참는다 참어.
지금 go, 지금 go.
어?
라인하르트.
형이라고 참는다.
털됐다, 털됐다. 들어가야 돼.
네.